방구 끼고 트름하고 다 하세요. 안 좋아하지? 그럼 버려. 널 이해해줄 여자가 무조건 있을 거야. 본 모습은 얼마 안 갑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것은 시흥 가기. 이유가 뭐지?
태연 오빠 생일
시흥 가서 생일 파티 재밌게 하고 먹자고.
오겠습니다. 먹자고!
저희 버스 놓칠 뻔했는데 잘 탔습니다. 시흥으로 가죠.
가자고.
이해해줘.
여러분, 저희 시흥 도착했어요.
여러분, 시흥 도착. 뭐 할 거야? 이마트 이십사 갈 거지?
이마트 아니라 플러스.
홈플러스에서 뵐게요. 태르빈 커플입니다. 저희가 지금 이제 시흥에 와서 아직까지 최초로 안 싸웠어요. 농담이고 아니고
먹자고. 생일에 내가 널 지켜줄게. 나의
어제 아일랜드 캐슬에서 유빈이가 두고 왔어요, 래시가드를.
너무 후회네요, 너무.
그래서 어쨌든 그 안에는 비키니 같은 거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사라고 했어요. 그래서
오빠가 질투가 없는데 저보고 질투했어요.
질투는 절대 아니고 남한테 보여주면 좀 민폐니까. 결국 어쨌든 하나 사는데 몇 분 걸렸지? 한 개 사는데 한 두 시간?
한
내일 저희가
배곧 하늘공원 해수 체험장.
거기를 갈 거라서 구매를 했고, 제가 또 내일 생일이거든요. 생일 기념으로 안 와본 데를 와보자고 해서 시흥을 왔습니다. 이제 아홉 시에 호텔 체크인이라서 좀 돌아다니면서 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네네.
저희 오버워치 중입니다.
유리퍼?
일단 리퍼. 아, 아, 접근금지. 와, 레킹, 와, 까비. 와, 체크인풀 또 이 두 판 연속입니다. 저희가 원래 사, 오버워치 진짜 진심 남녀들이거든요. 이번에 약간 여행 가서 짧게 보여드린 거고 다음에 제대로 먹방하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태르빈커플. 저희가 지금 어디 왔죠? 여기가 크라운호프. 원래 또 올려던 계획이랑 틀어졌지.
음, 저희는 계획대로 되지 않아요.
근데
금운동 닭도리탕 하나랑 끈이 감자탕 정도
어, 두 개 중에 엄청 고민하다 그냥 갑자기 야장이 좋아 보여서 짠!
야장으로 먹었어요. 아, 유빈 생일 축하해.
네, 짠.
두 시간 뒤에 생일 축하해.
아, 알겠습니다.
왔다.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오, 맛있겠다.
말씀드리는 순간 나왔습니다. 와, 우리 케이크 한번 찍고 좀 이따. 잘 먹겠습니다. 와, 곧 제 생일이라는 게 믿기지가 않네요. 전 치킨부터. 유빈이가 좋아하는 양념 소스
어, 웬일로 양념 소스를 또 먹어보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치킨. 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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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김은 대박.
완전 내가 좋아하는 치킨 맛. 저는 개인적으로 황금 올리보다 이런 치킨 좋아합니다.
홍단 맛? 음, 담백한데요?
조합이 좋을 것 같아.
음, 뭉티도 꽤 괜찮고.
너무 맛있어. 여기 소금도 있어요.
음,
어때? 완전 만족?
음, 맛있네요.
너무 맛있어.
천천히 해야겠다. 실지.
제 생일 어디서 보냈죠?
유빈이 생일은 종로.
종로 그때도 야장에 있었거든요.
자, 짠. 와우, 말이 안 되는 게 비비큐 양념 소스가 리뉴얼 됐어요. 고추장 맛이 되게 강하게 나거든? 난 오히려 불호였어. 이 달콤한 양념이 더 맛있다. 김치도 한번 먹어볼게요.
오빠한테 싱겁다고 느낄 것 같아요, 오빠는. 오히려 그래서 안 매워서 다행인 느낌?
아, 고추물 맛이네?
응, 맞아. 음, 면이 엄청 부들부들하고 맛있어. 많이 먹어. 그 김치랑 한번 먹어보세요.
네, 먹어보겠습니다.
오, 오빠 좋아할 맛이야.
음,
맛있지? 오빠 좋아할 맛이지? 완전, 완전 맛있지?
장독대 김치찌개 아직 끓이기 전 맛.
완전. 나도 묵은지 닭볶음탕이 충족이 돼. 오히려 이걸로 쓰길 잘했어.
얼마 따야 돼?
조금만 더.
사랑하는 만큼 저희 이거 짠으로 마지막 하고 케이크 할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게 먹자. 이제 제대로 먹자.
제발. 네네네. 사랑아, 내가 널 찾을 생일 축하해, 오빠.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태훈 오빠, 남자친구 생일 축.
사랑하는 김태훈 생일 축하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 먹어봐. 너무 맛있어.
밥 먼저 먹어봐. 떡볶이. 생일 축하해.
네.
생일 축하합니다.
웃어?
먹고 싶어, 오빠?
나? 내 이미 바닥 끝했어.
뭐래?
르르르르르. 잘 쓰겠습니다. 가방.
테레피.
또 제가 이걸로 너무 쉬워요 이제. 그러니까 나 때문에 다 살았어 갑자기. 나 때문에 이겼어 갑자기.
하이.
우리가 이제 걸어가는데 한 사십사 분이 걸려. 우리가 뚜벅이 여행을 하려 했기 때문에 그때까지 치킨 티어 정하기 어때?
나 일단 허니콤보.
허니콤보 왜? 이유가 뭐야?
달콤 짭짤해.
나의 후보는 일단 비비큐 황금 올리브, 그 다음에 나는 비에이치씨 골든킹. 우리가 먹어본 거.
케이에프씨, 케이에프씨.
아, 케이에프씨.
케이에프씨 양념치킨. 엘리베이터가 있네요.
아, 계단, 계단, 계단. 빨리 와. 계단으로 와야 돼, 우리. 우린 계단. 그러면 다섯 개로 추려보자.
비에이치씨 일 비비큐, 구 번 교촌, 케이에프씨.
어. 케이에프씨 그 양념 그거 말하는 거지.
아, 그, 이, 그, 갓더 블랙 양념?
아, 이름이 뭐였지? 기억이 정확히 안 나는데. 우리 통합 순위를 매겨볼게요. 일 위부터 오 위. 솔직히 일 등은 허니콤보, 이 등이 골든킹,
골든킹 광고 주세요!
그리고 삼 등이 황금올리브, 지코바, 오 등이 그러면 케이에프씨.
황금 올리브. 사등이 지코바.
여러분들도 이 추천대로 한번 먹어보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이 다섯 개는 솔직히 제일 맛있는 것들 중에 울며 겨자 먹기로 순위 정한 거지.
맞아요.
그 중에서 저희가 새롭게 먹어본 게 뭐지? 골든킹. 골든킹 맛있었지?
골든킹 광고 주세요! Up, up, up! It's our moment! 꿀점 알려드릴게요. 골든킹에는 바로 팔도 비빔면입니다.
구독! 태르빈 커플인데 저희 여기 촬영이 안 된다고 해서 재밌게 저희끼리 놀고 와야 될 것 같아요. 보여주고 싶지만 촬영이 안 된다는 점 죄송합니다. 그러면은 재밌게 놀고 오겠습니다. 놀자고! 저희 이제 임바다 왔고요.
나봐.
수영을 하고 맛있게 먹으러 왔습니다. 바닷물이 아니라 그냥 수영장물이에요. 수영장물로 해서 해수체험장처럼 약간 뿌려놓은 거예요.
해수 체험장 그래갖고 바닷물을 정수시켜갖고 하는 거 있잖아요.
네.
그건 줄 알았어요.
메뉴 나왔습니다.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아, 오, 엄청 뜨겁네 생각보다. 맞지? 어, 엄청 쫄깃해. 맑아. 너무 좋아.
맛있게, 맛있게.
음. 와, 진짜 맛있어. 진짜 일 등. 겉절이 맛. 설탕 막 들어간 겉절이 맛이 아니고 김장 담그듯한 겉절이 맛.
맞아.
이열치열 맛.
진짜 맛있어.
음. 음. 와, 해장되는 그런 맛도 있어.
응.
인다바 벌써 배가 부를 정도로 양이 많습니다.
응, 오빠가 좋아할 맛인데.
음.
해장맛.
참고로 소주 안 먹었습니다. 저희가 조용하게 말하는 게 아니라 너무 조용해서 그 분위기를 맞추는 거예요. 이렇게 말하면 안 되니까. 양 진짜 많아.
어, 그냥 머리 먹어볼래?
나는 머리는 진짜 못 먹어. 죄송해요.
내장이 맛있네.
치울려다. 꼬리 안 먹지 않아?
저는
내장을 먹는데 어떻게 꼬리를 안 먹어? 맛있게.
짜고.
여자들 같은 경우에는 막 콧물 나온다고 휴지 챙기고 막 햄버거 못 먹는다 하지 말고 그냥 하고 싶은 거 다 하세요. 근데 남자가 안 좋아한다. 그럼 거기서 끝인 거야. 그 사이는. 남자분들도 방구 끼고 트름하고 다 하세요. 안 좋아하지? 그럼 버려. 널 이해해줄 여자가 무조건 있을 거야. 본 모습은 얼마 안 갑니다.
맞아요.
진짜로. 물론 처음에는 조금 중요해요. 사회성이 있고 더러운 거랑은 또 별개입니다. 제가 말하는 건 사귀고 나서 어느 정도 그 사람을 알아갔을 때 너무 힘들게 사귀지 말라는 뜻이에요. 맛 후기 알려줘. 여기 하나도 맵지 않지? 매콤한 거 없고 후추 얼큰함이 있고 알싸함 살짝 있나?
하지만 고추에 살짝에 있어서 물리지 않게 되게
근데 하나도 안 매워요. 애기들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 시흥이에요.
저희 이제 다 먹고 이제 여기 바닷길 걸어서 가는 길 카페.
여러분, 뚜벅이 여행 많이 하세요. 저희 하루에 기본 이만 걸음 걷거든요.
치킨 때깔 보세요.
남길 것 같아.
남겨두고 포장해 가면 되지.
아, 나 지금 배가 너무 너무 아까워.
뭐, 여러분, 윤기 보이시죠? 맛있게 먹고 올게요.
자, 태르빈커플 저 이제 여행 마치고 아, 머리다! 아, 이제 재밌게 놀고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구독.